탕수육은 부먹인가 찍먹인가 아버지께서 늘 말씀하셨어.
이놈아, 탕수육은 무조건 찍먹이다.
튀김이 눅눅해지기 전에 빨리 아니 잠깐, 내가 소스를 부을 뻔했어.
부어라.
마치 내 안에서 누군가 날 조종하는 것 같아. 아니지, 어리석은 생각이야. 과학적이지도 않고 말이야. 자, 다시 경건한 마음으로 탕수육을 콕 찍는다. 와구 바삭해. 만약 두 개를 동시에 찍는다면 두 배로 맛있겠지? 와구와구. <laughs> 역시 과학적이야.
아니, 이 애송이는 뭐야? <laughs> 쫌생이같이 찍어 먹다니 탕수육을. 갈기갈기 찢어져라. 이걸 보라고. 너의 본능을 따라가는 거야. 내 놈도 부먹하고 싶지? 네 마음의 소리를 들어봐.
그렇게 하면 손가락만 끈적거릴 뿐이야.
물론 끈적임은 조금 귀찮지.
조금 닦고 갈게요.
섹시하게 도구를 이용하여 냠 냠냠 냠냠하고 하고 들어와.
그 누구보다 빠르게
너도 먹어보라고. <laughs> 내 거지롱. 이게 뭔 줄 알아? 네 소스다 이 자식아.
이리 내놔.
소스 추가요.
이봐, 제발 정신 차려.
어림없는 소리.
찍먹은 과학이야.
부먹은 본능이지.
찍먹파 여기 여기 붙어라.
부먹파 짜장면 시켜줄게.
저도요.